안녕하세요. 항상 행복하시고 주님 안에서 이렇게 시원함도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싱싱하십시오. 네, 주실 말씀은 로마서 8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허무에 굴복했지만 그것은 자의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굴복하게 하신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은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곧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영광된 자유를 얻으리라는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신음하며 함께 해산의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아멘. 삶의 고난들 과연 견뎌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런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메시지는 오늘날, 오늘을 살아가며 찾아오는 고난들을 어떻게 이겨내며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할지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십자가의 길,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길, 그 길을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매년 우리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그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며 살아가고 있죠. 그런 묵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십자가의 길을 나도 가겠습니다 라고 다짐했던 적이 있는데 어느 순간 과연 그 길을 내가 갈 수 있을까? 지금 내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고 많은 상황들이 모든 것들을 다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마음의 가짐이 있을 때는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 삶에 고난이 닥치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정말 쉬운 길이 아닌 삶의 시간들과 상황을 만날 때, 그때를 생각하면 어쩌면 예수님께서 가신 길은 그 길보다도 훨씬 더 험난하고 아픈 길이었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나의 이 어려움과 힘듦보다 주님께서는 더 아프셨지, 그 육체적인 고통 또한 너무나도 아프셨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그 길이 쉬운 길이었다면 제자들이 과연 도망갔을까?
이게 눈으로 보기 쉬운 길이었다면 그거 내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텐데 많은 제자들은 도망을 갑니다. 물론 도망가지 않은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장차 주실, 허락해 주실 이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 그것을 믿고 있었던 제자들은 도망가지 않고 그 길을 따르고 바라보고 그 고통을 함께 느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 너무나 행복한 일이고 그 지혜와 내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는 게 매우 큰 기쁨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때때로 세상의 방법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이 세상 속에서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대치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품고 사는 것, 그것이 때로는 고난의 결과로 다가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찾아올 고난, 앞으로도 많은 고난들이 찾아오겠죠. 하나님 안에 내가 살아가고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떠한 고난도 내가 견뎌내고 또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진실로 진실로 의지하고 그분의 가치관으로 살아갈 때 그것이 없다라고 한다면 찾아올 고난이 너무나도 크고 이 파도처럼 너무나도 무섭겠죠. 그렇지만 더 큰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을 품고 살아갈 때 찾아올 고난이 아주 가볍게 이렇게 파도가 내 몸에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히는 것이 큰 고통이 아니라 잠깐의 흔들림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살아가려고 마음 다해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 장차 찾아올 소망의 시간들을 기대하며 살아간다는 것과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여러분, 믿음이 있기에, 우리에게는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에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넉넉히 그리스도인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나. 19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소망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소망은 남아 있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어떻게요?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해방되어짐, 우리의 삶이 때로는 억압되어지고 이 어떤 썩어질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믿음 안에서 소망을 품고 살아갈 때 해방되어질 그날이 반드시 있다. 눈앞에 있는 고난에만 집중하며 살아갈 때는 그 안에 억압되어져서 해방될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이 우리를 이 고난에서 이끌어 주실 하나님, 해방시켜 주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언젠가 해방되어져서 주님의 따뜻한 품 안에서 행복하게 고난이 없는 그곳에서 자리할 그날이 분명히 있음을 믿습니다. 그것은 순간순간을 살아갈 수 있는, 견뎌낼 수 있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견뎌낸다는 것, 저는 때때로 그런 기도를 많이 해요. 하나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없을 때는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곤 합니다. 우리에게 견뎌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두 가지를 지키며 살아가면 어떨까요? 첫 번째는 바라보는 것, 주님을 바라보는 것. 당장에 지금 이 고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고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장차 해방시켜 주실, 이 고난에서 해방시켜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그분을 의지하는 것. 바라보며 의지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때 더욱더 우리는 단단해지며 견뎌낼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의 고난들 우리 견뎌낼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살아갈 때 넉넉히 견뎌낼 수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는 고난들, 그것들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를 바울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온 모든 일들을 어루만지시고 또 알아주시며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찾아오는 우리 삶의 아픈 파도와 같은 일들을 다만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주님 앞에 견뎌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견디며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